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2년 5월 7일 토요일 최고의 날. 그 누군가가 돌아오기를 원하는 기도는 멈추면 안 됩니다. 호세아 3장. 오늘 또 새벽에 일어나서 나의 첫 일은 묵상을 글로 적는 일이다. 내 삶의 가장 우선순위는 항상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 일이었고, 그 일은 나에게 있어서 성경 한 장을 읽으면서 그 묵상한 내용을 글로 옮기는 일이었다. 이 일이 어언 28년이 넘은 것이다. 어제는 멘토링을 한 날이었다. 내가 멘토링 사역을 한 지도 어언 27년인가 된 것 같다. 많은 멘티들이 있었으나 지금은 딱 12명이다. 얼마 전 한 명이 멘토링을 그만두어 새로 들어온 멘티가 있어 여전히 멘티의 숫자는 12명이다. 멘토링을 받게 되면 처음 하게 되는 것이 묵상을 매일 글로 적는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멘토링의 가장 기본이 된다. 어제 만난 멘티에게 다시 한번 찬찬히 하나님께 첫 시간을 내어드리는 중요성을 설명했다. 우리는 묵상을 한다 해도 자기 시간이 될 때 묵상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 하나님은 묵상을 자기 시간이 날 때 하는 사람과 하루의 첫 시간을 작정하고 만들어 하는 사람에게 등급을 두신다고 나는 믿는다. 어떤 등급인가? 자리에 대한 등급이다. 세상 사람들 요즘 이런 자리 저런 자리, 자리 없다고들 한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자리 항상 있다. 자리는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기 때문이다. 그러나 하나님이 누구에게 자리를 만들어 주시는가? 하나님께 자리를 만들어 드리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자리 만들어 주신다. 나는 지나간 세월 전임 사역만 33년을 하는 동안 숱하게 많은 경험을 했다. 그리고 인간적인 눈으로 자리가 없는 것은 물론이요, 있는 자리도 빼앗길 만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특별한 자리를 만들어 주셨다. 나는 한국에서 대학 교수 들어갈 때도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특채로 들어갔다. 이러한 모든 과정을 다 설명할 수 없지만 이런 케이스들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어떠어떠한 일들에는 기록 계셨습니다. 이런 멘트들 나 정말 많이 들었다. 모두 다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특별한 자리 덕분이었는데 그 이유는 첫 번째는 무조건 하나님의 은혜가 당연한 대답일 것이고, 그 다음은 내가 매일같이 주님께 내어드린 내 삶의 가장 우선순위, 주님의 얼굴을 매일 새벽에 구한 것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어제 멘토링 하면서도 다시 한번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것으로 세팅할 것을 강조했다. 오늘 또 이 새벽 일어나 허리가 아프던 안 아프던 어제 어떤 꿀꿀한 일이 있었던 없었던 나는 새벽이면 주님을 말씀으로 만나는 일을 단 하루에 타협 없이 시작한다.
주님은 우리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알고 계시는 분이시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혹시 나를 잘못 알고 있다 해도 하나님은 나의 가장 중심을 아시는 분. 그분은 그분의 나 사랑하심을 내가 얼마나 힘써 알기 원하는지를 알아주시는 분이시다. 오늘 또 나는 말씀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분이신지 깨닫게 될 것이다. 호세아 3장 5절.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돌아와서 라는 말씀이 마음에 와 닿는다. 어떤 사람이라도 돌아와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다. 우리들은 가족들 중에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 있는 이들이 많다. 가족 중에 딱 자기 한 명만 믿는다는 분들도 있으시다. 그래서 무엇보다 가족 구원을 기도 제목으로 주시는 분들, 가족이 아니면 친척들, 친구들, 회사의 동료들, 하나님을 먼저 믿게 된 사람들은 이렇게 아직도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기도를 하게 된다. 가족들 중 하나님을 안 믿는 것은 고사하고 하나님께 반역하는 죄를 짓는 식구들이 있을 수 있다. 그들이 온전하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원하는 마음의 기도에 간절함을 다른 이들이 알 수 있을까? 어제 만난 어느 분도 자녀에 대한 기도가 참 간절한 분이었다. 당신은 하나님을 잘 믿지만 그렇지 않은 자녀를 바라보는 어머니의 심정, 때로는 포기하고 싶을 것 같기도 하다. 이렇게 기도해도 돌아오지 않는 아들이나 딸을 가진 사람들, 아들, 딸뿐 아니고 하나님을 먼저 믿게 된 자녀들이 믿지 않는 부모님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할 때의 심정, 형제 자매는 또 안 그럴까? 나는 이전에 그러니 33년 전에 가르친 중고등부 때 제자가 있는데 요즘도 새벽 기도 때 그 학생 위해 기도한다. 하나님을 이제 잘 안 섬긴다는 말을 들었기 때문인데 요즘도 주님이 이 녀석 돌아오게 해달라고 기도한다. 그리고 제자에게 카톡도 넣는다. 나 오늘 또 너 위해 기도했단다. 이렇게 말이다. 하나님에게서 돌아선 사람들이 다시 주님께 돌아오기를 바라는 이 간절한 마음들. 기도하면서도 아, 과연 돌아올까? 이런 생각도 들 수 있지 않을까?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은 그들을 사랑하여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보다 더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임을 오늘 성경 구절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배반을 당하셨어도 그래도 그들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셨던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 또 살짝이 엿보아 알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그러한 하나님을 보는 바다, 오늘 또 하나님께로 돌아와야만 하는 우리들의 사랑하는 이들을 위한 기도하는 것을, 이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은 신촌 하나비전교회 설립 예배가 있습니다. 제가 축사를 맡았는데 축사의 한마디 한마디가 오신 모든 분들에게, 특별히 신촌 하나비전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에게 큰 은혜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오늘은 토요일이네요. 요즘 5월 첫 주는 어린이 주일, 또 내일은 어버이 주일, 부모님께 공경해야 되고 부모님이 사랑 받으셔야 되고 자녀들은 부모님께 사랑을 표현할 수 있어야 되고 자녀들은 부모님이 표현해주는 사랑을 받기에 합당한, 또 받아야만 하는 그러한 5월인 것 같습니다. 매일이면 더 좋겠지만 매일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한편 날짜를 정해놓고 그날만큼만은 꼭 사랑을 표현하고 싶다. 그렇게 하는 것이 자식들의 마음이요 또한 부모의 마음이 아닌가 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아름답고 좋은 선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안 믿는 부모님들에게는 구원이 될 수밖에 없겠고, 하나님을 아직 안 믿는 자녀들에게도 역시 구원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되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만 하는 것이죠. 이 땅 살아갈 때 우리 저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이 그대가 되시는 그대, 연세가 많으신 분도 있으실 것이고요. 젊은 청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들도 있습니다. 이 사랑하는 그대, 이 나이의 영역이 굉장히 넓은데요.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들으면 들을수록 더더 기쁨이 충만해지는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그대에게 또 사랑하는 그대들이 있으시죠. 그죠? 엄마, 아버지, 자녀들, 형제, 자매들, 친구들, 그 모든 사람들 하나님을 잘 믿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것이 우리들의 기도 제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먼저 믿은 사람들은 당연하게 아직까지 안 믿는 부모님들, 형제님들, 자매님들, 친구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또한 동네 사람들, 옆에 아파트, 옆집 친구들, 옆집 이웃들, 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싶은 마음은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 마음, 참 간절한 마음이 아닐 수 없는데요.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암만 기도해도 돌아오는 것 같지 않고 조금의 변화도 없고, 교회를 그렇게 가자고 그랬어도 교회 안 가고 아직도 그렇게 담배 끊어라, 술 끊어라, 뭐라 뭐라 그냥 그렇게 하나님한테 기도까지, 주님 뭐뭐 끊어지게 해주세요. 야한 동영상 중독, 알코올 중독, 니코틴 중독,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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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뭐 불신의 영 다 대적기도 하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돌아올 기미가 보이지 않는, 나의 기도받는 나의 사랑하는 이들, 사랑하는 그대여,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은 거 어떻게 아느냐? 오늘 또 지구의 종말은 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구의 종말, 멸망, 심판 이거 하루라도 늦추시는 이유는 아직도 돌아와야 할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고, 아직도 우리는 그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마음에 부합하여 영혼들의 구원을 위한 기도, 그들이 돌아와야 하고 그들의 범죄함에, 패역함에, 반역함에 다 돌아와야 한다고 우리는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기도를 포기하지 않는 그대 축복합니다. 그대의 기도 응답될 겁니다. 사랑하는 이들을 위한 기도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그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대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그대와 동행하십니다. 오늘 또 그대가 하는 기도 땅에 떨어지는 기도 없습니다. 하나님 다 듣고 계십니다. 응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리고 그 응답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아니라 할지라도 꼭 기쁘신 뜻으로, 기쁘신 뜻이 아니라 한다면 온전한 뜻까지 꼭 연결된다는 것, 이어진다는 것 잊지 마시고 기도하는 그대 절대로 낭망하지 말으시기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우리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의 마음속에 낭망의 영 떨어져 나갈지어다, 떨어져 나갈지어다. 상실한 마음 떨어져 나갈지어다, 떠날지어다. 마음속에 좌절된 마음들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그 모든 것 대신에 성령으로 충만할지어다. 기쁨과 감사로 충만할지어다. 새 소망이 생길지어다. 새 의욕이 생길지어다. 새 기쁨이 솟아날지어다. 예수의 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지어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